애들 공부 문제로 수시로 고민 많으시죠? 학원 보내면서도 돈 아깝다는 생각 들 때도 있고, 작은 돈 아니잖아요. 그리고 또 정말 계속 이렇게 보내야 되는지 효과가 없이 느껴질 때는 우리가 후회도 하기도 하는데요. 그렇다고 우리가 정말 깊게 혼자 공부하는 게 맞는 건지 학원 가는 게 그래도 맞는 건지에 대해서 심사숙고하고 며칠 동안 고민해 보신 적도 없으시죠? 순간순간 그냥 떠오를 때마다 고민이 잠깐 됐던 것뿐이지 깊게 어느 것이 정말 옳은 것인지를 우리가 확신을 갖게 되면은 행동하는 거에 좀 편해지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오늘 저랑 그 부분 생각 정리하면서 마음의 짐 좀 털어드리게 제가 도와드릴게요. 같이 이따 고민 한번 해봐요. 그리고 특히 모든 학부모님들 다 중요하지만 초등 5학년, 6학년 학부모님들은 더 집중해 주셨으면 좋겠네요. 그러면 지금부터 여러분들과 지금 여러분이 사용하고 계신 그 공부 방법이 과연 앞으로도 계속 써도 효과적일지 아니면 다른 방법을 쓰는 게 맞는 건지 그 정리하기 위해서 제가 드리는 질문에 한번 답해 보시겠어요? 첫 번째 질문은요. 여러분은 왜 지금 학원을 보내고 계시죠? 진짜 그 이유는 뭐예요? 성적 때문인가요? 일단 성적이 좀 좋아야만 좋은 데 나오고 좋은 직장 들어가고 인생 행복하게 내 아이가 살 수 있기 때문에 성적 때문에 보낸다면, 근데 그 성적을 혼자서 할 때는 안 되고 학원을 꼭 보내야만 되는 그 이유를 이제 지금 살펴보는 거예요. 첫 번째 이유는 아마 내 아이는 혼자서 공부하기가 어려운 형태라고 믿기 때문에 보내지 않을까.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혼자 공부할 때 모르거나 할 때 나한테 물어보면 우리가 대답해주거나 해결해 줄 수 없기 때문에 그 도움 받기 위해서 지금 학원을 선택했다. 그 다음에 세 번째로는 제가 이제 만난 분 중에 이런 경우가 있길래 집에서 공부하라고 하라고 해도 하지도 않으면서도 잔소리는 멈춰지지 않고 그런 과정에 서로 너무 힘들기 때문에 학원이라도 보내면 그나마 남들하고 비슷한 형태로 같이 가지 않을까 묻어서 그런 어떤 마음의 안정을 취하기 위해서 보낼 수도 있다는 거죠. 그런데 어쨌든 이런 이유에서 우리가 보내면서도 불구하고 그럼 지금 현재 여러분 우리가 왜 또 이 방법을 계속 해야 될지 말아야 될지 갈팡질팡할까요? 마음의 확신이 없는 거죠. 신념이 없고 학원이라는 것에 대한 100% 신념이 있다면 헷갈리지 않을 텐데 수시로 흔들리는 거는 100%가 아닌 신념 때문이겠죠. 그리고 우리 마음속에서 정말 옳다고 믿는 것이 뭔지 그 신념을 한번 꺼내보려고 오늘 이렇게 지금 시도하고 있는데요. 그 이유는 아마 이렇게 흔들리는 이유 첫 번째로는요. 사람은 누구나 우리는 뭔가 투자를 했으면 좋은 결과를 얻어야 되는데 그게 안 될 때 후회되겠죠. 아이들한테 그 작은 돈도 아니죠. 학원비가. 투자해서 보냈는데도 불구하고 아이들이 성적이 안 좋거나 결과가 안 좋을 때 우리가 흔들리는 거고요. 또 이러다 보니까 애들 태도 있죠. 태도 면에서 또 이제 화가 나는 거죠. 이렇게 힘들게 비싼 돈 보내서 저기 대주면서 보냈는데도 불구하고 엄마 아빠 감사합니다. 저를 위해서 이렇게 큰 돈을 투자해 주시고 이런 태도 안 나오죠. 내가 언제 해달라 그랬냐. 그러면서 속마음하고는 부모와 뜻이 같아서 엄마 저는 그래도 학원 가서 이게 공부하는 게 맞아요 한다면 너무 다행인 거죠. 근데 어릴 때는 순응적인 태도로 힘이 없으니까 부모 뜻에 반항하지 못하고 따라오다가 중고등학교 가고 사춘기 되면서부터는요, 그 속에 억압되어 있던 것이 그때 튀어나와서 우리는 우리대로 돈 투자하면서도 아이들한테 반항적인 태도 때문에 또 우리가 이러고 살아야 되는 게 맞는지 고민되고 부모로서 또 자존감이 바닥을 치는 순간이 오는 거죠. 이런 이유로 학원을 보낼 때 크게 얻는 효과보다는 나중에 인생 크게 봤을 때는 관계가 좀 틀어지는 경우가 많아요, 확률적으로. 그리고 성격상 고분고분해서 부모가 원하는 형태로 의사, 변호사도 되고 뭐 좋은 대학 나와서 좋은 대기업에 들어가서도 할 수 있지만 이렇게 억압되고 자신의 뜻은 말하지도 못하면서 순응적인 태도로만 살면서 속에서는 억압과 반항적인 게 숨어 있는 거죠. 그렇게 사는 사람은 우리가 부모가 볼 때는 누가 봐도 그럴듯한 형태이지만 스스로가 자신을 인정하지 못하는 삶을 살게 돼요. 남에 의해서, 부모에 의해서 자기 뜻대로 아닌 삶을 이렇게 살아왔잖아요. 모습도 부모 원하는 형태로 의사가 되라서 의사가 되고 너 그래도 직장 공무원이 돼야지만 그럴듯하게 살 수 있다 해서 부모 뜻대로는 됐지만 스스로는 자신을 인정하지 못하는 삶. 남들이 볼 땐 다 그럴듯해도 본인만은 자신을 못났다고 생각하고 부정적인 인생 태도를 갖는다면 여러분 그걸 원하시는 건 아니잖아요. 그래서 이런 확률이 있다는 거. 그리고 무엇보다 속마음을 좀 읽어줘야 돼요. 우리가 고분고분하다 그래서 속까지 고분고분하냐 그건 아닐 수 있거든요. 이걸 읽어주지 못했을 때 뒤에 가서 여러분 우리가 더 부모로서 성적만이 목표가 아니죠. 성적은 잘 나온다 그래도 학교 갔다 와서 방문 걸어다니는 잠그고 부모랑 말도 하려고 하지 않고 눈도 마주치지 않고 나는 엄마 같은 사람 아내는 맞이하지 않을 거야. 나는 뭐 아빠 같은 사람하고는 결혼 안 할 거야. 이런 마음을 갖게 한다면 그게 부모로서 성공된 삶은 아닌 것 같아요. 좀 멀리 왔는데요. 그 내용은 인생을 좀 그래도 크게 보자는 말씀 드리고 싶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여러분들이 아시는 자기주도학습 방법. 자기주도학습 방법은 말 그대로 학습 계획을 스스로 세워서 실행하고 실행한 결과를 가지고 평가하고 평가를 가지고 이제 또 뭔가가 수정할 부분이 있거나 보완할 때가 있으면은 그것을 자기 관리를 해가면서 하는 학습 공부죠. 이 과정 속에서 우리가 인생 태도를 말하고 싶은데요. 스스로를 계획하고 또 내가 한 것, 책임은 어디서 오죠? 내가 선택한 것에만 책임이 와요. 부모에 의해서 내가 뜻하지 않은 계획에 의해서 갔을 때는 남의 탓이 되고 책임을 지지 않아도 되는 거죠. 근데 내가 선택한 것에 대해서는 결과가 좋든 나쁘든 책임을 져야 하고요. 또 그것을 가지고 좌절하거나 쓰러지지 않고 끝까지 좋은 방법으로 다시 한번 일어날 수 있고 도전할 수 있는 삶의 태도는 이런 학습 방법 속에서도 만들어진다고 봐요. 물론 다 누구나 이 자기학습 방법만으로 이렇게 주도적인 삶을 산다 이것이 아니라 학령기에는 학습 방법 속에서 이걸 터득해서 인생 태도를 만들어갈 수 있다는 걸 말씀드리고 싶고요. 방법을 오늘 얘기하니까 여러분들 정말 부모로서 우리가 원하는 게 뭘까요? 성적만을 목표로 해서 그럴듯한 삶을 살아가게 하는 게 아니라 남들이 볼 때는 조금 안타까워 보인다 하더라도 그 본인 자신이 그 삶을 행복해하고 끌어갈 수 있다면 부모로서 그거를 그냥 묵묵히 지켜봐 주는 게 더 옳지 않을까 싶어요. 내 아이가 스스로 행복하다면요. 기회를 주고 오늘 강제로 끌기보다는 오히려 자기적인 학습 태도로 이제 공부한 아이들은 요게 좀 다르더라고요. 우리 아이 같은 경우도 성적은 어떻게 보면 과외나 학원 시킨 애들이 순간에 더 잘 나올 수도 있었어요. 공부 성적은 안 나왔지만 학교에서 만약에 영어 캠프, 방학 때 어떤 캠프 같은 거 한다 그러면은 먼저 스스로 저한테 의논하거나 아니라 스스로 필요하다고 생각하면 신청하고, 그다음에 또 다른 학교에서 초등학교 때인데 다른 학교에서 이 과학 발명, 과학 실험하는 그런 어떤 수업이 있는데 방학 때마다 그거를 스스로 선택해서 2년을 다니면서 배우더라고요. 학원비도 과학 관련된 거 실험하고 하는 건 학원비도 비싼데 저는 학원비도 벌은 거죠. 이런 선택에 있어서 성적만이 문제가 아니라 뭔가 주도적인 삶을 살아가는 태도가 만들어진 거죠. 학습 방법에. 그리고 지금 고2 저희 딸이 어제 전화를 했는데 엄마 제 공부를 많이 하지 않았어요. 우리 딸도. 근데 스스로 요즘에 이제 공부해보면서 어릴 때 주도적인 방법을 알고 있었던 거랑 모른 거랑은 차이가 있다는 걸 지금 느낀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어렵지만 초등학부모님들 특히 학원을 보낸다 할지라도 스스로 공부하는 거를 제대로 알고 보낼 때 효과는 분명히 다를 거예요. 살면서 또 이 다음에 살면서도 남에 의한 만족도가 아니라 남한테 평가받고 인정받는 속에서만 행복을 느끼는 게 아니라 스스로 자신을 평가할 수 있는 거. 이런 만족도 표시도 이제 공부 방법 속에 있는데, 제가 2부에서는 다음 영상에서는 제가 우리 아이들 12년 동안 자기주도학습 방법으로 공부시켰던 요 노트 하나 보여드릴까요? 자기관리 노트 이렇게 만들어서 줄쳐가면서 그날 시작 시간 적고 예상 범위 과목 다 정하면서 스스로 공부했던 방법 소개해 드릴게요. 혼자 한번 해보시는데 실질적으로 도움 되실 수 있도록 이론이 아니라 적용하기 쉽고 활용할 수 있는 걸로만 알려드릴게요. 다음 영상에서 조금 더 자세하게 설명드리겠고요. 지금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하고, 우리가 부모로서 살아간다는 게 이 순간이 아니라 내가 죽고 나서도 내 아이가 인생을 주도적으로 살아갈 수 있는 그 인생 태도를 만드는 것이 더 중요한 역할이 아닐까 싶어요. 한번 심사숙고해 해보시면서 여러분들이 쓰고 있는 공부 방법 계속 좋을지 한번 자기주도적인 학습 방법을 섞어보시는 게 좋을지 생각 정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저는 당신의 소울메이트 최은경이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